아까 하프타임 때 섹터를 정했습니다. 1번 섹터, 2번, 3번, 4번.
처음에 맞아서 스탠딩에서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너무 아쉽.
안녕하세요. 로드FC 21에 대해 나와 있는 이둘입니다. 방금 이 경기를 마치고 온 우리 박지혜 선수를 한번 만나보겠는데요. 일단 방금 2라운드에 pounding으로 승리했죠. 맞죠?
네.
네, 일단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일단 개인적으로 제 팬클럽 회장이에요.
이두리, 이두리. <laughs>
자, 근데 오늘 경기하는 거 보고 저도 걱정을 사실 좀 많이 했어요. 아무래도 얼굴을 좀 아는 사이고 이러고 제가 옛날부터 체육관도 자주 가서 얼굴을 자주 본 사이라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시합에서 그라운드 위주로 경기를 풀어나갔어요. 이번에는 원래 경기를 준비하는 그런 과정, 플랜, 전략도 혹시 그런 쪽이었는지.
아니, 그 레슬링이랑 그라운드는 진짜 기본만 해서 나갔고요. 실질적으로는 스탠딩에서 많이 하고 싶었어요. 그리고 제가 또 제 스스로 다른 부분보다 스탠딩에 되게 자신감도 있고 해서 네, 잘하는 건 아니고 그냥 그 개 중에 낫다 이 정도?
그럼 오늘 자기의 주특기가 지금 아닌 분야에서 지금 승리를 거뒀다고 지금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건데요.
<laughs>
지금 그러면은 혹시 이번 시합을 준비하면서 그러면 이번 상대 선수가 가라데를 했다고 들었단 말이에요.
네.
그러면 혹시 거기에 맞춰서 따로 무슨 전략을 혹시 짜신 게 있으세요? 가라데에 맞춰서?
아무래도 상대 영상을 봤는데 킥을 정말 잘 쓰더라고요. 킥을 잘 써서 근거리에서 말고 원거리에서 붙어서 짧게 타격하고, 예. 솔직히 저는 엘보, 근거리 엘보 준비하면서 밀고 치고 이런 거 많이 준비했었는데 단 1회 사용도 못하고
아니, 그럴 수 있어요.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좀 아쉬웠던 거는 분명 포지션을 완벽하게 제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상대방을 끝장을 내지 못했어요. 그래서 아직 조금 포지셔닝에 이런 능력은 있는데 뭔가 끝내는 피니시 능력, 뭔가 힘이 좀 부족하다 이런 걸 느꼈는데 혹시 그런 부분을 자기도 좀 느끼고 있는지 자신도?
정말 많이 느꼈어요. 이번에 시합 준비하면서도 많이 느꼈지만 시합 올라가서 같은 체중의 여성분과 했는데 아, 내가 이 정도의 힘이구나. 실제로 정말 무대에서 보여줄 수 있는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라는 걸 정말 너무 많이 느껴서 예, 다음에 기회가 돼서 저를 또다시 로드에서 불러주신다면 이 부분을 많이 보완을 하고 싶어요. 예, 꼭, 예, 아, 진짜 많이, 아, 네.
꼭 다시 시합하고 싶답니다.
아, 네.
그리고 이번 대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주목이 된 게 지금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일단은 유부녀죠 지금. 그리고 저번 대회에는 남편인 김지영 선수가 종합격투기 데뷔전을 가졌어요.
네.
그렇죠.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그런 같이 부부가 둘 다 종합격투기 프로 선수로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혹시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특별한 점이나 좀 남들과는 다른 점, 다른 부부와 우리는 좀 이런 게 다르다 혹시 있으시면은.
네. 네. 직업이자 취미를 함께 할 수 있다는 거? 네, 정말 큰 거 같아요. 취미 따로 뭐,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만약에 와이프는 가정일을 하고 남편이 돈을 벌면 여자가 남편 직장에서 있는 일을 다 이해해 줄 수가 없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저희는 그런 거를 서로 많이 이해해주고 배려해주고, 예, 좋아요.
정말 너무 보기 좋은데 혹시 자 이번 시합을 그러면은 이번 시합 딱 끝나서 지금 이겼어요. 자 이번 시합에서 가장 고마운 사람 한 사람만 꼽아서 간단하게 전하는 말씀.
아, 한 사람은 못 꼽고 팀포마. 예, 아, 제 팀포마.
그냥 딱 팀포마, 그냥 딱 팀포마.
예, 네, 팀포마. <laughs>
역시 팀워크 너무 좋아요. 너무 좋고요.
예, 아.
그럼 앞으로 좀 발전된 모습 또 보면서 제가 또 다음 시합 또 응원할게요. 그리고 본분인 팬클럽 회장으로서도 좀 충실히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시합 끝났으니까 열심히 할 거고요.
네.
그리고 오늘 너무 많이 느꼈어요. 아직도 한참 멀었구나. 아직 나는 계단 하나도 채 못 올라왔구나라는 걸 너무 많이 느꼈고요. 예, 다음에는 진짜 한 계단 더 올라간 모습으로 뵀으면 좋겠습니다. 예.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
박지혜 선수였습니다.